<laughs>
자, 둘째 날 가자.
가자.
야, 내가 차 선물 때는 겁나 뭐라카니 씨.
원래 내로남불이다.
그래. 우리 이제 들어왔거든. 게이트 1번 쪽 다 와가거든.
몇 번이라 했지?
3번.
3번.
우리 비상 깜빡이 킬게.
일단 좀 천천히 천천히 가봐라. 천천히 가봐라.
어,
오케이, 나온나 나온나 나온나.
7.
아, 봤다.
어디인데?
어디고?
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찾았다.
저거 까만색.
됐다 됐다.
일어난다.
야, 창성아, 바로 캐리어 들고 가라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갑시다. 형 빨리 내비 찍어줘. 내비 찍어줘.
일단 출발해라.
오케이, 일단 출발해, 일단 출발해.
일단 출발해라.
아, 내가 이렇게 할게. 괜찮다.
고생했다.
직진 한번 더.
그래서 왔나?
어, 성이 문제 있나?
<laughs>
어.
어.
여기 성진이 형 운전했으면 우리 못 왔다 오늘.
굿굿굿. <laughs>
이거
그래.
맞다.
양발 운전하더라.
여기 아, 맞나?
창성이 알고 있다.
아니, 양말 운전까지 아니지.
몰랐나?
늘 너에 비해서 늘 널 바라보는 그게 내가 가진 몫인 것만 같아.
여기서 유턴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내비대로 가자. 유턴하면 또 저쪽으로 해서 빠지는 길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잖아.
아니 우리 유턴해서 온다 앞에서.
저거 사생활 보호 필름이라 가지고 성진이 형한테 안 보인다.
야, 아예 안 보인다.
아.
그래가지고 뭔 소리 하는지 몰라.
왜 사생활 있겠노? 잘 생각해봐라.
성일이 형?
어.
왜 사생활이 있습니까?
<laughs> 왜 사생활이 있는데?
저 미친놈 내려약해라.
왜 사생활 있는데?
사생활
어. 둘 중 하나다.
비밀 말하자 보자.
방탕하거나 음탕하거나 탕탕탕 탕탕탕.
<laughs> 얘 봐라, 얼마나 투명하노?
그거 투명한 게 아니라.
얼마나 투명하노?
그거 그래.
형 좀 비밀 만들어라. <laughs>
그거 투명한 게 아니다.
나 와사비랑 소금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나도 사실 그거 생각해.
이게 소금 아이가.
소금도 종류 맞나?
간장은 근데 일반 간장이가.
그냥 일반 쇼유. 이거는 단맛 나는 쇼유.
밥맛?
단맛. 단맛.
아, 단맛.
일본식의 단맛이 나는.
아닌데?
이거 밑에 돌리는 거.
맞지?
아, 돌리는 거.
돌리는 거 맞지?
뚜껑을 열어.
아, 반대로, 반대로.
아니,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정신 못 차리노. 정신 못 차리노.
아, 귀엽다.
닌니쿠? 아, 닌니쿠 패스.
스테이크가 안 나옴.
Thank you.
그러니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설판에 익혀 먹어야 되나? 근데 계속 뜨거워져 있나 그러면?
어.
아, 그래?
금방 있는데.
그럼 먹으면서 썰어도 돼?
응.
아, 그거 아니고 야, 있어. 어제 그거랑은 느낌, 한 입의 느낌은 다르지.
다르지, 다르긴 하다.
똑같을 수가 없지.
와사비가 이게 초코 와사비, 그냥 와사비가.
맞지? 응.
이제 이래 먹었으니 이제 열심히 쇼핑해야지 오늘.
그렇지.
오, 이거 뭐야?
똥이 넣을 수 있네. 주문하러 가자. 어, 이거 애기 귀엽나.
누가 하는 거야 근데?
그럼 국제거리 갔다가 여기 위에 스포츠 대포 있고.
오케이 오케이. 하면 딱 올라가면 되겠다.
아, 맞다.
국제거리 갔다가 쫙 하고 스포츠 대포 쫙 하고 아메리칸 빌리지.
맞아, 맞아. 그러면 국제거리 그쪽 위쪽에 이제 카페 찾으면 되겠네.
어. 국제거리는 스투시 라인 쪽 그 편집샵 이런 거 보려고 간다 그거.
어.
또 그거 보고 저녁을 먹고 대포 올라갈 거가 대포까지 다 보고 또 저녁 먹으러 아메리칸 빌리지 갈래. 올라가자 그러면. 왜냐면 그 분위기를 또 보여주면 되잖아.
아, 그래?
국제거리 카페 치니까 T&M 커피 많이 나오긴 하는데 여기 말고 딴 데도 가야겠네. 주차하는 방법.
그런 거 없더라.
<laughs> 커피 맛집 검색하자마자 B&M 똑같다고 나온다.
어, 맞아.
가자 그럼.
그래, 여기 가자.
블루 스투시 이쪽이거든.
어.
이거 여대가 여대나.
저 일단 성인도 옷 많이 사야 되니까 사고 또 차에 넣어야 될 수도 있다.
안 산다 이제.
안 산다. 니 여 제일 뭐 딱히 볼 거 없다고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다고 했던 게.
난 골프웨어 다 산다 그랬잖아.
이제 골프 열심히 쳐야 되는데.
15일 날 간다.
1,000원 저쪽에
15일 어디? 구미? 군인 가나?
12시간 이동할까?
오케이, 가자, 그러면.
이동하자.
가자.
생연어가 전체적으로.
아, 생연어 전체는.
근데 난 이걸 왜 두 플레이트씩 시킨 거지?
네 개, 네 개.
그러니까 네 개를 먹어야 될 거잖아.
한 접시에 두 개잖아.
여가 바보였네.
두 피스씩이다.
여가 바보였어. 정신 차리라고.
자, 그러니까 이제 이해했지?
오케이, 오케이. 치킨
그러면은 1인당 사실상 한 피스씩.
그렇지, 그렇지.
얼마 안 된다니까.
아, 그러면 히라메를 좀 늘릴게. 나 광어 좋아해서.
나는 우니.
아, 大丈夫です. 잠깐만, 이거 나머지는 뭐 안 시킬 거지?
응. 일단은.
튀김 안 먹을 거다.
아, 天ぷらこちらは天ぷら何が
天ぷらは基本盛り合わせか、あとはイカのゲソ天とか、あとは車エビ。
車エビ。
車エビ。何って言うんだろ
오케이, 車エビ。
몇 피스인데, 몇 피스인데?
일단 새우야.
몇 피스인데?
これで盛り合わせで何ピース入ってるんですか？
が、大体魚系が3と、野菜が4みたいな。
생선 3개, 채소 4개.
먹을래 말래?
사람이 4명인데.
먹지 말까?
그럼 괜찮아, 상관없다.
먹자.
먹자, 먹자.
템푸라 먹자, 그럼.
자, 天ぷら2つ。
天ぷら2つ。
はい。
はい。これはお寿司ですよね。
はい、そうです。
一応基本こっち一人前で2貫って感じなんですけど、これ3だったら6貫ってことでいいですか？
はい。はい、そうです。
大丈夫です。
はいはい。
확인 안 해.
놀랬어 뭔가.
はい、それ料理はそれだけで、飲み物はジンジャーエール一つ、はい、コーラ一つ。
はい。はい。ジンジャーエールが一つ。はい。